오늘의 말씀 이사야서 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희 소돔의 통치자들아, 주님의 말씀을 들어라. 너희 고모라의 백성아, 우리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여라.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느냐? 나는 이제 숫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숫송아지와 어린 양과 숫염소의 피도 싫다. 너희가 나의 앞에 보이러 오지만 누가 너희에게 그것을 요구하였느냐? 나의 뜰만 밟을 뿐이다. 다시는 헛된 제물을 가져오지 말아라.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분향하는 것도 나에게는 역겹고 초하루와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참을 수가 없으며 거룩한 집회를 열어놓고 못된 짓도 함께하는 것을 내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 나는 정말로 너희의 초하루 행사와 정한 절기들이 싫다. 그것들은 오히려 나에게 짐이 될 뿐이다. 그것들을 짊어지기에는 내가 너무 지쳤다. 너희가 팔을 벌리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나는 거들떠보지도 않겠다. 너희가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한다 하여도 나는 듣지 않겠다. 너희의 손에는 피가 가득하다. 너희는 씻어라. 스스로 정결하게 하여라. 내가 보는 앞에서 너희의 악한 행실을 버려라. 악한 일을 그치고 옳은 일을 하는 것을 배워라. 정의를 찾아라. 억압받는 사람을 도와주어라. 고아의 송사를 변호하여 주고 과부의 송사를 변론하여 주어라. 오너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빛 같다 하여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며 진홍빛과 같이 붉어도 양털과 같이 희어질 것이다. 너희가 기꺼이 하려는 마음으로 순종하면 땅에서 나는 가장 좋은 소산을 먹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거절하고 배반하면 칼날이 너희를 삼킬 것이다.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다.
벽에 붙어있는 옷걸이나 여러 물건을 걸 수 있는 장치들은 감당할 수 있는 무게에 한계가 있습니다. 차량에도 적재 중량이 기록되어 있어서 그 이상은 위험하다고 경고합니다. 사람은 보통 자기 몸무게 정도는 들어올리고 그 두 배 정도의 물리적 무게는 몸에 올려놓고 감당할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의 무게는 어느 정도일까요?
누군가가 당신에게 도움을 요청했을 때 그 요청을 한두 번은 기꺼이 들어줄 수 있다 하여도 반복해서 마치 자기 권리처럼 도움을 요구하게 된다면 당신의 마음은 얼마나 감당하실 수 있을까요? 내가 은혜로 베푼 것이 상대방의 권리처럼 변질되면 감당하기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지금 이런 마음을 느끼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시는 이유가 그들이 우상숭배를 하면서 제사나 예배를 소홀히 하였기 때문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열심을 가지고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은 월삭, 안식일, 대회, 성회 등의 명목으로 꾸준히 모이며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드린 제사의 횟수는 하나님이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짐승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할 만큼 많은 숫자였습니다. 문제는 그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필요를 구하는 기복적인 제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대상은 하나님이었지만 그들의 제사는 우상숭배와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라고 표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실 능력이 부족해서 마음이 무거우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무거우신 것은 당신의 백성들이 이렇게 이기적인 마음과 피가 가득한 손으로 고아와 과부, 힘없는 이들을 학대하고 착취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와서 서로 따져보자고 하신 이스라엘의 죄는 제사와 예물을 안 드린 죄가 아니라 욕심으로 이웃의 것을 빼앗고 하나님께 내게만 주시라고 강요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무겁게 한 죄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복받고 잘되고 성공하고 부유해지는 것만을 위해 기도드리고 열심을 내고 있다면 주님께 무거운 짐을 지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조금이라도 욕심을 내려놓고 나 하나라도 주님 뜻대로 하소서라는 기도로 주님이 무겁게 느끼시는 그 마음을 가볍게 해드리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